야, 이게 참 돈이라는 게 자본주의 사회에서 이렇게 사람한테 기분 좋은 서비스를 받게 해주는구나 라는 걸 느꼈습니다.
유쾌하고 솔직한 돈 이야기. 손헌수의 취중 전담.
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손헌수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께 파리에 얼마 전에 출장 다녀온 이야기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. 제가 이번에 아주 귀한 대접을 받고 왔는데요. 비즈니스 트래블이었습니다만은 초청해 주신 분께서 일단은 그 공항에 이렇게 concierge라고 하죠. 이렇게 공항에 마중 나오는 그분이 직접 나온 것이 아니라 사람을 시켜서 이렇게 비행기에서 딱 내리자마자 저희 팻말을 딱 들고 계신 분이 계셔서 그분을 쭉 따라가니까 아주 뭐 정말 아주 귀한 사람 대접을 받았습니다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이미그레이션 나오려면 줄을 쭉 서야 되는데 정말 이 concierge를 따라가니까 뭐 정말 막혀있는 모든 그 관문을 다 뚫고 30초 1분 정도만 걸어가면 바로 그냥 immigration officer 앞에 딱 서서, immigration officer가 또 잘 알고 있어요. 그래서 생글생글 웃으면서 Welcome to Paris 이러면서 아주 우리를 잘 맞아줬습니다. 그래서 제가 야, 이게 참 돈이라는 게 자본주의 사회에서 이렇게 사람한테 기분 좋은 서비스를 받게 해주는구나 라는 걸 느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 사람을 따라서 쭉 나갔더니 concierge가 또 이런 짐 찾는 것까지 본인이 다 알아서 찾아주고, 그 다음에 이제 공항 밖에 또 차가 대기돼 있어서 아주 편하게 숙소까지 갈 수 있었습니다. 그 다음에 또 여러분들 파리의 그 유명한 그 세느강이라고 있습니다. 그죠? 여러분들 거기 보면 이렇게 밤에 아주 야경이 훌륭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많은 이제 큰 배들이, 유람선들이 다니는데요. 유람선도 참 천차만별입니다. 자리라든지 위치에 따라서 내부는 좀 싸고요, 조금 이 창가라든지 이런 데 조금 더 비싸고, 그래서 여러 사람들이 타는 그 배는 뭐 보통 한 인당 한 150유로 정도 하는 걸로 지금 알려져 있는데, 그거 말고요, 또 조그만 아주 단독 보트를 또 빌릴 수가 있어요. 저도 이제 이번에 그런 그 훌륭한 대접을 받았는데요. 또 보트에 한 6명까지 탈 수 있는 보트에 조종하는 분이 한 분이 계시고요, 선장이죠. 그 다음에 서버가 한 분이 이제 같이 달라붙어서 한 1시간 반 정도를 세느강의 에펠탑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쭉 이렇게 구경시켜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. 그런 대접을 받으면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봤으면 아마 저 중국 재벌이 지금 배를 타고 있나 이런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 싶어요. 큰 유람선에 탄 사람들이 자기네들 그 막 흥겨운 음악이라든지 이런 거에 막 취해서 즐거워하다가 우리 일행이 탄 그 보트가 지나가는 걸 보고 다 우리 배만 바라보더라고요. 그래서 야, 이게 자본주의라고 하는 것이 참 돈만 있으면은 저는 그래서 잠깐 상류사회가 느끼는 그런 분위기를 좀 느끼고 왔습니다. 여러분들께서도 요즘 미국 환율이 굉장히 좋습니다. 그래서 달러가 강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요럴 때를 이용해서 잠깐 유럽이라든지 한국 같은 데 여행 다녀오시는 것도 굉장히 좋지 않을까 싶은 생각에서 여러분들께 제가 파리에 다녀온 얘기를 조금 말씀을 드렸습니다. 여러분들 취중 전담이다 보니까 주당 비책 잊지 마시고요. 술 드실 때 꼭 챙겨 드시고, 여러분 오늘 말씀 여기서 줄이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